자, 안녕하세요. 구스마일입니다. 자, 오늘은 카일이 이제 각성안이 나왔는데 카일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카도 한번 쭉 훑어봤고 다 봤는데 제일 많이 참고가 된 건 우리 EP 길드의 단톡방이었습니다. 많은 레전드들과 그랜드들이 모여서 빠르게 의견들을 주고받았는데요. 상당히 저에게 도움이 많이 됐고요. 그리고 제 생각도 많이 포함을 시켜봤습니다. 일단 카일의 장점입니다. 일단 제 생각에 가장 큰 카일의 장점은 상대 보진 딜러 킬러라는 점입니다. 패시브에 3타째에 상대 공격력이나 마법력 제일 높은 애한테 펑펑펑펑 4번 4타짜리로 관통기가 들어갑니다. 1인 관통기가 400%입니다. 그게 마치요 가장 센 한 명한테 죽여 꽂는 느낌이에요. 그게 그냥 스킬로 나오는 게 아니라 속공 툭툭 반격 툭 쳤는데 바바바박 터지는 거예요. 스킬 썼는데 스킬도 1회로 포함되거든요. 그럼 스킬 썼는데 스킬도 때리고 그것도 또 같이 터지고 이런다는 얘기예요. 상대 보진 딜러들을 완전히 암살해버리는 느낌이 있고요.
나 듣고 있냐?
그게 제가 보기에 가장 큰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저격당할 것 같은 딜러는 제이브, 여포, 실베스타입니다. 얘들 보진해 두거나 벨진해 뒀을 때 자기가 공격력이 제일 세다 이러면 다이야, 다이. <laughs> 다이라고. 여포도 원래 그 면역이랑 브레이크로 버티는 캐릭터였는데 카일한테 걸리면 죽어요. 지금 물공덱들이 고민이 많아요. 카일이라는 오히려 굵직한 걸 하나 줬는데도 오히려 고민이 더 생겨버렸어요. 여포를 보진을 못 두겠거든. 이제 여포도 여포지만 제이브 입장에서는 제이브가 고인이 될지도 모릅니다. 제이브는 정말 심하게 저격당할 것 같습니다. 죽어요, 제이브는 그냥. 안 그래도 뭐 스킬 맞고도 잘 죽는 제이브가 그래도 축복발로 좀 버티면서 피 흡수하면 막강했던 영웅인데 카일 3타 터질 때마다 제이브 죽을 겁니다. 제이브는 제가 보기 지금 다시 생각 한번 해봐야 될 때가 됐고요. 마덱 분들에게는 마덱이 오히려 좋아요. 예, 물공 마덱 좀 밀어줘야 되는데 왜 또 물공을 갑자기 밀어주나 하시겠지만 마덱 입장에서는 카일이 별로 안 무섭습니다. 린 같은 경우에는 린을 보진을 만약에 뒀다. 기민함이 있어서 툭툭툭툭 들어와도 첫 타밖에 안 들어옵니다. 린 입장에서는 맞을만해요. 카일 저격 스킬이, 저격 패시브가. 근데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연희 보진. 연희를 제일 딜을 세게 해가지고 연희한테 툭툭툭툭 들어오게 하면 카일 바보 만들 수도 있겠죠. 위장 안 풀리면요, 그 툭툭툭툭, 제가 보기에 카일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했습니다. 그 장점이 바보가 되는 수가 있습니다. 마덱 앞에서. 그럼 뭐 기민함이랑 위장 풀면 되지 않느냐, 뭐 <laughs> 맞는 말이긴 한데, 예, 여포가 빠지고 카일이 들어가면 턴감이 하나 없어집니다.
자, 또 카일의 장점 또 뭐가 있냐면 소위 방덱을 저격할 거라는 거죠. 카일 스킬 두 개 다 하나는 4인기고 하나는 전체지만 관통기이기 때문에 소위가, 예, 카일이 날뛰기 시작하면 소위 쓸 수가 없어요. 소위는 이제 결투장에서 안 보이게 될 겁니다. 저도 방덱이지만, 제가 방덱이지만 소위 방덱이 마음에 안 들었었어요. 그래서 저는 끝까지 실베 방덱을 막 고집하고 소위 방덱이랑 뭐 비교 영상도 제가 올리고 했습니다만은 좀 날먹 방덱이라는 소리를, 안 그래도 방덱한테 자꾸 날먹 소리를 하는데, 그죠? 소위 방덱은 그 소리를 더 듣기 좋은, 뭔가 좀 마음에 안 들었어요, 소위 방덱이 저는. 마지막에 저도 소위 방덱을 좀 썼습니다만은 이제 카일 나오면 소위는 관짝으로 들어가게 될 겁니다. 많은 공덱 마덱 분들이 소위 방덱 참 미워했는데 카일이 그걸 저격할 것 같습니다. 또 어떤 장점이 있냐면요, 이버프 해제, 철새 포갑에 이버프 해제가 있잖아요. 이버프 해제가 지금 왜 필요하지 할 수도 있겠는데 바로 루디를 저격하는 겁니다. 루디가 방준 켜면, 영겁의 성체 켜면 아군 전체 막기 확률 증가하죠. 그게 상당하잖아요. 그게 무섭습니다. 치명이 안 터지거든. 그 뒤로 잘 안 터지거든. 방덱 안 죽어요. 방덱한테 흰댐 뜨기 시작하면 그 판은 방덱 이긴 거예요. 흰댐 뜨기 시작한다. 이거는 방덱 입장에서는 이긴 판이라고요. 그런데 카일이 철새포갑을 쓰면 그 이로운 버프가 해제됩니다. 예, 루디의 반격 태세조차도 풀려버립니다. 루디도 저격합니다. 제이브, 루디 같이 저격합니다. 오, 섬뜩한데요. 지금 이 정도 얘기 들어보시니까 어떠세요? 마덱을 저격하지 못하고 방덱 저격하러 온 것 같아요. 카일이 방덱 잡으러 왔다, 이런 느낌이 나고요. 특히 그 답답하던 제이브하고 소희하고 쓰던 그 방덱 없애버리겠다는 느낌이에요. 제이브 보진에 두고 소희 앞줄에 두고 한 그 방덱 있죠? 그거 카일 만나면 순삭당합니다. 제이브 보진에 있는 제이브가 순삭당하고 소희가 필요 없어지면 그 방덱은 답이 안 나오겠죠. 그래서 방덱 입장인 제 입장에서 생각해본 덱을 살짝 말씀드릴게요. 카일 나오고 나서 저도 고민 더 해볼 겁니다. 근데 지금 나오기 전에 지금 생각해보는 안건은 소희 대신에 실베스타 그대로 쓸 것 같고요. 저는 실베 방덱 혹은요, 실베 말고 아일린을 쓸 수도 있어요. 아일린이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음 얘기 들어보시면 알 겁니다. 제이브 대신에 카일을 쓸 생각입니다. 저는 제이브 빼고 카일을 넣을 거예요. 어떤 장점이냐면 상대 카일한테도, 아니 상대 보진 딜러한테도 저도 툭툭툭툭을 넣고 싶고요. 일단 그 다음에 상대가 제 카일한테 툭툭툭툭을 만약에 넣으려고 할 때 우리 카일을 양약 세팅해서 피해 전가를 남한테 시켜놓으면 그 툭툭툭툭이 다른 누군가한테 들어가 버릴 수 있겠죠. 그렇게 해서 카일이 살아남는 게 제이브보다 훨씬 오래 살아남고 훨씬 좋은 딜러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이브 대신에 카일을 쓸 거고요. 소희 자리에 아일린을 넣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 카일의 딜도 생각해야 되니까.
아일린 넣고 하면 카일 일단 딜이 제이브가 더 셀 거예요. 확실해서 전부. 근데 카일을 넣으면 아일린을 써야 되나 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꼭 아일린 안 써도 된다면 실베스타 그대로 쓸 텐데 아일린의 공증 버프가 더 유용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자, 이번에는 카일의 단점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카일의 단점, 애매하다고 하는 분도 있어요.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카일 어디다 써야 되지? 이런 분이 있거든요. 첫 번째 얘기가 뭐냐면 턴감이 없다는 겁니다. 뭐 다른 캐릭터도 턴감 많지 않나. 턴감은 많을수록 좋거든요. 생각보다 안 나갈 때도 있기 때문에 턴감이, 여포의 그 세 턴감이 좀 그리울 수도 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자, 두 번째 단점은 스킬이 둘 다 확치가 아니다 이 부분입니다. 제가 봐도 이게 좀 관건이에요. 스킬이 두 개 다 확치가 아닌데 <laughs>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길드 단톡방에서도 찬반이 막 갈렸습니다. 노답 딜일 수도 있다 라는 얘기도 있고요. 방무가 있기 때문에 딜 셀 것 같다 라는 얘기로 갈렸습니다. 일단 방무가 어느 정도로 섬뜩할지가 관건이고요. 그러나 너도 나도 여포만큼 괴랄한 딜은 아닐 것 같다는 점에서는 의견이 좀 모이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여포 딜이 워낙 괴랄했으니까 그 정도는 아닐 것 같다. 아무리 방무가 있다 한들 뭐 여포도 확치는 아니었지만 개수가 워낙 좋았고요. 그러니까 결국 카일도 확치가 아닌데 개수가 좀 낮게 나왔어요. 그게 아마 방무로 커버가 될지 그 부분이 관건입니다. 자, 또 다른 단점, 표식이 없다라는 점입니다. 표식 공덱이 지금 고민이 제일 많아졌거든요. 여포를 빼자니 여포를 뺄 수가 없어. 공증 버퍼 어떡할 건데? 공증 버퍼 없이 카일이 딜을 낼까? 이 생각, 이 고민에 빠진 거죠. 그럼 여포랑 카일을 같이 써야 된다는 얘긴데 이게 좀 애매해요. 예. 여포를 보진해 두자니 상대 카일한테 저격당할 것 같고, 그럼 여포를 앞줄에 두고 패시브 셔틀로 쓴다면 카일이 참 표식만 있었어도 그러면 난리 치는 건데, 그냥 카일이 표식이 없단 말이야. 카일이 딜을 여포만큼 못 뽑을 거란 말이죠. 카일한테 보진을 주고 여포를 앞줄을 빼, 아, 아닌데. 그러면 카일을 차라리 반격 평타로 툭툭툭툭 패시브 빨만 얻어먹게 카일을 앞줄로 빼고 여포 보진 그대로 쓰자 라는 말도 있는데, 그거 그러다가 상대 카일한테 저격당하거든요. 또 이 딜레마에 빠진 거예요. 그래서 공덱이 지금 상당히 머리가 아픈 부분이 바로 카일이 표식이 없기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 카일의 장단점에 대해서 오늘 살펴봤는데요. 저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언제나 좀 획일화된 미러전이 많이 나오는 그런 시대가 좀 노잼이에요. 근데 요 앞 시대만 해도 그래도 그렇게 미러전 많이 나오고 이렇게 좀 획일화된 느낌이 아니고 좀 어느 정도 좀 고루 섞이는 느낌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좀 재밌었는데 이거보다 더 고루 섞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마덱 방덱의 싸움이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마덱, 물공덱, 방덱 이 세 개의 세력이 물고 물리면서 다양한 덱 조합이 나오면 그게 진짜 세븐나이츠 같은 어떤 덱 게임의 궁극적인 방향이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요번 카일 각성이 저는 오히려 좋게 보이는 게, 또 만약에 모든 덱을 다 씹어 먹을 만큼 카일이 좋아가지고 마덱이고 뭐고 다 씹어버리면 또 미러전 나옵니다. 그거보다 지금 이게 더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카일이 방덱을 잘 잡으나 마덱 앞에서 좀 애매할 수도 있습니다. 그 마덱 입장에 마덱하고 계신 분들도 꼭 내가 이 메타를 따라서 물공덱으로 카일덱으로 넘어가야 되느냐? 아닐 수도 있어요. 린 보진이 방덱도 잘 잡잖아. <laughs> 방덱 무서워하거든요. 거기다 카일이 만약에 소위 빼기 해주면, 소위 빠지면 마덱분들 방덱 더 만만하지 않습니까? 재밌네. 마덱도 할만하고 물공덱도 또 새로운, 그 물공덱이 좀 고민이 많아 지금. 나오고 나서 덱을 좀 다양하게 짜보셔야 될 것 같고, 물공덱이 고민이 많지만 제가 보기에 그냥 여포덱으로 머물러 있으면서 지금 퇴보하고 있는 이 분위기보다는 오히려 더 가능성이 더 주어질 겁니다. 방덱 입장에서 좀 약간 무섭긴 해요 지금. 그러나 답답한 소위 방덱 같은 거 좀 치우고 없어지는 건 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방덱이지만 치우고 좀 새로운 시대가 방덱에 또 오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저도 고민을 많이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방덱이 어떻게 하면 지금 자리를 유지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고민 많이 해보고 그런 덱 구성, 결투장 영상 제 연구가 잘 된다면 그렇게 올리도록 할게요. 자, 감사합니다. 구스마일이었습니다.